자, 12번. 이거 아까 한 거랑 비슷하지, 아까 앞에.
네.
맞냐?
네.
진짠가?
자, 일단 보세요. 아까 했죠, 이거? 이제 할 줄 알겠지, 뭐. 야, 둘이 사이 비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얘도 1 넣었을 때 얼마야? 1 넣었을 때.
예.
여기 1 넣었을 때 얼마? 3이냐? 얘도 1 넣으면 얼마 나와야 돼? 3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얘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내려오다가, 맞아요? 얘가 또 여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어져야 된다고. 알았냐? 근데 얘가 어디 지나? 여기 1 지날 때 1,3 지나죠? 얘도 뭐다? 1,3 지나셔야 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 1 넣으면 얼마? 3 나오셔야 돼.
네.
그 다음에 자, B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했는데, B 값의 범위? 일단 A는 뭐보다 커야 돼?
0,
얘가 양수지? A도 양수가 되셔야 돼요. 됐냐 여기까지? 그럼 A는 얼마야?
3 마이너스 B.
B 빼기 3이지?
네.
근데 A 0보다 커야지?
3 마이너스 B.
그럼 B 빼기 3 마이너스 1 고마워. 3 마이너스 B 얘도 뭐야? 0보다 크셔야죠?
네.
그래서 B는 뭐보다 작아야 돼? 3보다 작다.
3보다 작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지.
네.
됐어요? 자, 다음 문제 13번. 자, 13번 별표. 얘 똑같은 문제야. 13번 똑같은 문제인데 이거 우리가 이렇게 만들면 돼. 13번 얘랑 똑같은 문제야. 알았냐? 자, 문제가 어떻게 돼 있냐. 13번은 fx가 2ax 플러스 절대값 4x 더하기 1 하고 마이너스 3인데 1대1 대응이라고 그랬죠. 맞아요? 얘는 자체적으로 어디야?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4분의 1일 때 니네들이 바꿔주시면 돼요. 알았냐? 그래서 첫 번째 이거랑 똑같이 하면 돼. fx는 자, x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맞아요? 거기 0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냥 나오지. 그냥 나오면 2ax 플러스 4x 더하기 1 빼기 3이죠. 맞아요? 그거 찬이야? 정신 차려? 계산하면 얼마? 2a 플러스 4에 x에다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으면 얘는 뭐 들고 나온다? 마이너스 들고 나오니까 2a 빼기 4에 x, 그 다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4야? 됐어요? 마이너스 4분의 1 넣으면 여기 0이니까 어차피 값은 똑같아요, 둘이. 알았어요? 신경 안 쓰셔도 돼. 마이너스 4분의 1 넣으면 요거는. 그러면 야, 얘가 만약에 플러스면 얘도 뭐야? 증가해야 되니까 플러스여야지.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면 얘도 마이너스여야지. 증가해야 돼. 감소해야 되니까. 맞아요?
네.
결론은 둘이 부호가 뭐야? 같다는데 우리 이거 어떻게 표현한다? 둘이 부호 같을 때 쌍박하게 어떻게? 곱해서 0보다 크다로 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둘이 부호가 같으면 곱해서 양수잖아.
네.
아, 물론 둘 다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따로 푸셔도 되는데 우리 부호가 같을 때 있죠? 그때 둘이 곱해서 0보다 크다로 한 방에 끝낼 수 있잖아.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 이렇게 푸시면 돼요. 2a 플러스 4하고 자 밑에 새끼 기울기 2a 마이너스 4하고 곱하면 0보다 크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2, 2 약분하면 a 플러스 2고요. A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지. 그래서 a는 2보다 크다 또는 어떻게? A는 마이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다음에 여기 시험 잘 나와. 16번 기말에 16번. 아따 씨 오늘도 문제 풀다 1시간. 야 이거 안 되겠어. 토요일 아침부터 문제 계속 풀라니까 막 씨 힘들어 죽겠네. 잠도 안 깨는데. 어? 16번. 너 16번 맞췄어? 선생님 좀 알려줘. 알았지?
이게 어려워요.
<laughs> 선생님 좀 알려줘. 자, 16번. X가 1, 2, 3, 4대, 응? Y는 아 졸라 많네. 1, 2, 4, 4, 5, 6, 7, 8 이렇게 됐대. 다음 조건의 개수는 F3은 3이래요. 1, 2, 3, 4. 다시 써야 되네. 씨. 아이고 한참 또 못 봐요. F3은 3이죠.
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랬냐? 뭐랬냐? 감소함수지.
네.
X 값이 커지면 Y 값은 점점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지.
네.
맞아? 야, 그러면 1하고 2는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
아니.
만약에 1로 가면 안 되잖아. 지금 x1하고 x 값이 커지면 y 값은 어떻게 돼? 작아져야 된다 그랬지.
네.
이해하시냐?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야 돼? 1하고 2는 이쪽으로 가야지. 그럼 이쪽에서 몇 개 뽑아?
아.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몇 개? 두 개 뽑으면 되겠지. 이해하세요?
네.
니네 그냥 야, 야들아,
네.
이거랑 똑같잖아. 이거 나와. 이거 선생님 해줬잖아 지난 시간에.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여기 1, 2가 있고 1, 2, 3, 4, 2, 4 뭐야 이씨. 다섯 개가 있지?
네.
그럼 어떻게?
다섯 개
다섯 개 두 개 뽑으랬지? 뽑기만 하면 되지?
네.
경우에서는 하나밖에 없고. 얘는 근데 1, 2가 갈 수 있는 경우가 3보다 커야 되잖아. 여기 몇 개 갈 수 있어? 다섯 개 중에 두 개만 뽑으면 돼. 알았어? 아무거나 두 개 뽑아봐. 연우야, 아무거나 두 개 뽑아봐.
5, 6.
5, 6. 하여튼 애들 창의력 없어. 그럼 얘는 1로 가야 되고 얘는 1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네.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 몇 가지? 하나니까 뽑기만 세면 된다고. 알았어? 저 새끼 또 하품하고 다음에 또 질문하고 나. 그 다음 이제 4는 그럼 갈 수 있는 경우는 어디야? 1하고 2 둘 중에 하나죠. 3보다 작아야 되니까. 답 20 됐죠?
오.
다음 문제. 아, 17번.
X, X 중에서 이거 뭐야? 자, 1, 2, 3, 4인데 1, 2, 3, 4래 하면서 x 더하기 fx가 4보다 크거나 같은 함수 몇 개예요? 그랬어요. 그지? 넣어봐 그냥. 집합 모든 원소 x에 대해 얘는 임의에 안 썼지. 아까는 임의에 써져 있었는데 얘는 모든으로 썼죠? 그러니까 이 수학에서 임의 나오면 그냥 모든으로 해석하면 돼.
네.
1 넣어봐. 1 넣으면 얼마? 1 더하기 f 얼마? 1은 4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f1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3보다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f1이 갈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세,
두 가지.
네.
두 가지.
네.
맞아? 그 다음에 2 넣어봐. F2 4보다 크거나 같다. F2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2보다 크거나 세
2보다. 몇 가지?
세 가지,
가지.
세 가지. 2, 3, 4. 이거 곱하는 거 알죠?
네.
그 다음에 얘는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얘는 몇 가지? 이거 잠깐만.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다 그냥 그대로 하다 틀리겠는데?
네 가지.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얘도 네 가지죠? 이거 틀릴 뻔했네. 정답은? 다 곱해. 6, 6, 6, 96가지?
45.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18번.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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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8번. 18번.
뒤에도 있다.
18번. 뒤에 또 있다고?
뒤에도 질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쪽은 뭐 알아서 하겠지. 에이씨, 이쪽 질문 이쪽 질문 죽여버릴 거야.
오? 많은데? 왜요? 이지요.
자, 실수 전체의 집합 R에 대하여 X에서 R로의 함수래. 그러니까 뭐야? 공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야. R이 실수의 전체 집합이랬잖아. 그죠? 그랬을 때, 자, 얘를 만족시키고, 그러니까 항등식이란 얘기예요. 알았냐? F2는 1일 때 F1 플러스 F 2분의 1을 구하삼 그랬지? 이거는 그냥 때려 맞춰야 돼. 알았어? 요거 갖고 때려 맞춰야 돼. 요거까지. 어? 일단은 A는 얼마 넣을까? 2 하나 넣을까? 2? A는 2 하나 넣을까?
네,
A는 2 하나 넣고 B는 얼마 넣을까?
1,
1.
1 하나 넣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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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F 여기 2야? 여기도 F2야? 여기는 F1이야? 맞아? 항등식이 항상 성립한다고 AB. 알았어? 됐어?
네.
그러면 이제 얼마야 이거 F1 얼마냐?
0,
아, F1 빵이네. 됐나요? 그럼 이번엔 A 2 넣고 B는 얼마 넣을까?
2분의 1.
2분의 5. 잘하네. 그럼 어떻게 돼? 둘이 곱하면 F 얼마야?
1,
1이냐? 그럼 여기는 F 얼마야?
2,
A는 2고 B는 얼마야?
2분의 1.
2분의 1이에요. 얘는 얼마야? 빵이고 얘는 1이고 그럼 얘는 자동으로 얼마예요?
마일.
마이너스 1. 그래서 정답 마이너스 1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아,
다음에 19번. 19번. X가 3, 4, 5, 6, 7. X가 3, 4, 5, 6, 7. 자, 1대1 대응에 줄 그시고, 1대1 대응 줄 그시고, 1대1 대응에 줄을 그신 다음에 이걸 만족해야 되는데, fn 곱하기 fn 더하기 2는 짝수래, 짝수.
짝수.
1대1 대응이니까 한 번 간대 또 못 간다잉?
네.
짝수래, 짝수. 짝수란 얘기는 뭐야? 둘 중에 하나 반드시 짝수란 얘기네?
네.
그냥 n 3부터 5까지 넣어봐. F3 곱하기 F5.
F4. 9.
얘 짝수?
짝수.
얘 짝? F4 F6 짝수?
9 4. 짝수. 네. 짝.
F5 F7 짝수?
네.
그럼 짝수 몇 개 필요해?
네 개.
세 개 필요하지 일단. 세 개 필요하지? 여기 짝수 하나 있고 여기도 짝수 하나 있고 여기 짝수 하나 있고. 근데 짝수 몇 개밖에 없어?
두 개.
두 개밖에 없네? 그럼 한 새끼 양쪽에 같이 돌렸어야겠네? 나눴어야겠네? 누구 나눴어? 누구 나눴어? 누굴 나눴어 짝수? 야, 왜 말이 없어?
5.
5를 짝수 써야죠.
네.
얘를 나눠 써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짝수 짝수면 여기 둘 중에 하나 짝수 하면 될 거 아니야. 짝수가 두 개밖에 없어.
아.
근데 여기 짝수 돼야 될 새끼 세 새끼야. 맞아?
네.
짝수는 4, 6 두 개밖에 없어.
네.
그러니까 하나 둘이서 돌렸어야지.
네.
하나를 돌렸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연우 이해 못하고 있어?
했어요.
그래? 그러면 돌렸어야지.
네.
근데 여기 5가 여기 양쪽에 다 걸려있지? 그냥 F5가 짝수가 되면 되겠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F5가 여기로 갔어. 짝수. 그냥?
네.
그 다음에 F4나 6 둘 중에 하나 짝수면 되는 거죠. 이제.
네.
F4나 4나 6이니까 짝수 뭐 이런 식으로 갖다 쳐. 그지? 문제가 뭐야 근데?
최대값.
F3 더하기 F7이야? 최대 1로 가면 되네. 답 12 됐죠?
네.
1대1 대응이니까. 제일 큰 거 가면 돼. 둘이 바뀌어도 상관없고 어차피. 알았어? 바뀌어도 상관없고. 자, 다음에 이해 한겨? 이준이 이해했어? 나중에 또 사기치는 거 아니야? 막 쉬는 시간 선생님 담배 피우는데 쫓아가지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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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 아니야? 너 그럴라 맘먹고 있었지 지금? 종치면 쫓아가야지 이 생각하고 있었지? 자, 다음에 20번. 자, 1, 2, 3, 4, 5. 이렇게 있어. 네. 1, 2, 3, 4, 5, 6. 자, 1대1 함수, 1대1 함수. 1대1 함수. 간대 또 못 가.
야, 이것도 증가함수죠. F2보다 F3이 크고, 그지?
네.
F 얼마야? 4가 크다죠?
네.
그러니까 2, 3, 4. 여기서 몇 개 뽑아? 몇 개 중에?
1, 2, 3, 4, 5, 6.
몇 개 중에?
6개 중에 3개.
6개 중에 몇 개 뽑아?
3개.
3개 뽑으셔야지, 맞죠? 3개 아무거나 뽑아. 이렇게 뽑았다, 셈이. 그럼 얘는 반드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냐?
네.
맞아요?
네.
맞아? 6개 중에 3개 뽑았고, 그 다음에 야, 이 정신 차려, 새끼야. 그 다음에 얘는 안 간데 아무데나 가도 되죠? 얘 갈 수 있는 경우 1이 갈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세 가지.
세계
세 가지. 자, 5가 갈 수 있는 경우 1이 있다 일로 왔다 쳐. 5가 갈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래서 120? 120?
정답.
120. 오케이, 됐어.
와, 빠르다, 빨라.
됐어?
근데 쌤 왜 뽑아요?
어?
왜 저 세 개만, 세 개.
세 개만 저걸 만족하면 되잖아. 증가함수 아까 뽑기만 하면 되는 거. 증가함수.
아, 네.
증가함수 있지? 얘는 숫자를 써준 거고 2, 3, 4가 세 개를 뽑으면 이거 만족하려면 증가잖아.
아,
6개 중에 3개 뽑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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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맞아? 그러니까 그냥 C 뽑는 거 누가 크다 크다 이거는 뽑기만 하면 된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 나머지에서 얘네들 가면 될 거 아니야. 됐어요?
네네네.
네, 그럼 1, 5는 왜 3C 안 해요?
1하고 5는 저기 세네 박힌 거 말고 딴 데 아무 데나 가도 되잖아.
아, 2C 3.
1호는 이거 안 해도 돼. 이거 하라고 안 써있잖아. 이게 안 써있잖아. 이렇게 써있어야 하는 거지. 안 써있잖아. 아무 데나 가도 돼. 1대1 함수만 만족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네.